2025년 5월의 첫 금요일 밤, 대구 엑스코의 거대한 돔은 2만 5천 개의 함성으로 용광로처럼 들끓고 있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황태자이자 대구의 아들이라 불리는 사나이, 김용빈. 그의 전국 투어 첫 무대는 시작부터 모든 것을 집어삼킬 듯한 열기로 가득 찼다. 웅장한 오프닝 영상이 끝나고 무대 중앙으로 걸어 나오는 그의 실루엣에 객석은 거대한 파도처럼 열광했다. 첫 곡 레인, 레인의 전주가 흐르고 그의 신이 내린 듯한 목소리가 거대한 공연장을 감싸 안았다. 모든 것이 완벽했다. 전율적인 고음이 천장을 뚫고 나가는 순간 객석의 응원봉은 마치 밤하늘의 별들이 일제히 터져나오는 듯한 장관을 연출했다. 바로 그때였다. 2절로 넘어가려던 찰나, 마치 세상의 모든 소리가 약속이라도 한 듯 멈춰버렸다. 굉음을 내던 스피커는 침묵했고 심장을 울리던 베이스의 진동도 거짓말처럼 사라졌다. 수만 개의 불빛으로 대낮 같던 공연장은 순간적인 정전처럼 암흑에 가까운 정적에 휩싸였다. 유일하게 남은 소리는 가수 손에 들린 마이크에서 새어나오는 가느다란 울림뿐. 관객들은 숨을 죽였다. 단순한 음향사고라고 하기엔 무대 위 주인공의 모습이 너무도 기이했다. 그는 노래를 멈춘 것이 아니었다. 마치 메두사의 눈을 본 것처럼 그 자리에 얼어붙어 있었다. 미동도 없이 객석의 한 지점을 응시한 채. 과연 그의 시선 끝에는 무엇이 있었을까? 수천 도의 열기를 뿜어내는 조명 아래 수만 명의 관객이 만들어낸 인파의 바닷속에서 그의 눈은 단 한 사람에게 꽂혀 있었다. 무대와 객석을 가르는 안전 펜스 너머 검은색 모자를 푹 눌러쓴 한 중년 여성. 광란의 현장 속에서 유일하게 고요했던 그녀의 눈가에는 얼음 조각처럼 차갑게 빛나는 눈물방울이 매달려 있었다. 그 눈물을 본 순간 김용빈의 얼굴이 파도 맞은 항구처럼 속절없이 일렁였다. 12살, 아버지와 함께 장터에 갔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사라졌던 사람. 지난 22년간 그의 삶에서 거대한 빈칸으로 남아있던 이름, 어머니. 노래만이 유일한 버팀목이었던 소년의 기억 속에서 단 한 번도 현실이 된 적 없었던 그 얼굴이 불가능에 가까운 재현 장면처럼 눈앞에 나타난 것이다. 성대를 마비시키는 충격, 뇌리를 강타하는 전율. 그는 소리를 잃었다. 백스테이지 인터컴에서는 마이크 죽었어. 무슨 일이야? 라는 고함이 오갔지만 그 소리는 무대 위 그에게 닿지 않았다. 체감 시간은 고작 20초 남짓. 하지만 관객에게는 심장이 트랙 위를 전력 질주하는 듯한 길고도 잔인한 공백이었다. 누군가는 기계 고장을 외쳤고 누군가는 그의 건강 이상을 걱정하며 웅성거렸다. 바로 그 순간 김용빈은 떨리는 손으로 마이크를 다시 꽉 잡았다.
허공을 헤매던 그의 눈길이 마침내 마이크에 닿았다. 그리고 냉기에 젖은 듯 낮고 갈라진, 그러나 공연장 구석구석을 파고드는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혹시 어머니입니까? 그 한마디의 객석은 거대한 폭포수 같은 탄성으로 무너져 내렸다. 믿을 수 없다는 듯 터져나온 외마디 비명들과 여기저기서 터져나오는 흐느낌. 조명팀은 경이로운 순발력으로 무대 조도를 낮춰 오직 가수와 그 여인만을 서사시의 두 주인공처럼 붉은 원형 불빛 안에 가두었다. 거대한 LED 스크린에는 그의 미세하게 떨리는 눈썹이 클로즈업되었고 베이스가 꺼진 공간을 삼킨 것은 관객들이 급하게 침을 삼키는 소리, 그리고 터져나오는 울음 섞인 숨소리였다. 여인은 모래바람을 맞은 선인장처럼 웅크린 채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 짧은 고갯짓 하나가 22년이라는 견고한 세월의 벽을 산산조각 내는 순간이었다. 무대 위의 슈퍼스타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다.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싼 채 마치 심장이 몸 밖으로 쏟아져 나올까 두려운 사람처럼 한참을 오열했다. 22년의 그리움, 원망, 슬픔, 그리고 안도가 한꺼번에 터져나온 절규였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오늘 제 노래가 여러분께 닿기도 전에 제 가슴이 먼저 터져버렸네요. 허리를 숙여 관객을 향해 웅얼거리는 그의 사과에 객석은 질책 대신 세상을 떠나갈 듯한 박수와 격려를 보냈다. 그 사이 음향팀은 서둘러 배경음악을 다시 올렸다. 김용빈은 깊은 숨을 한 번 들이마시고 일어나 끊겼던 노래 레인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했다. 이번에는 완전히 다른 노래였다. 그것은 폭풍우가 쏟아지는 고해였고 구름을 뚫고 햇살이 내리쬐는 듯한 청명한 절규였다. 그리움은 비가 되어 라는 마지막 후렴구를 절창하는 순간 객석은 무너질 듯한 함성 위에 눈물을 얹어 그에게 화답했다. 그날 2시간 30분으로 예정됐던 세트리스트는 3시간을 훌쩍 넘겼다. 그는 순서를 바꿔 나훈아의 감사를 불렀고 노래에 앞서 자신의 아픈 과거를 고백했다. 사실 몇 해 전 공황장애 진단을 받고 방 안을 떠날 수 없었습니다. 그때도 노래는 제 숨줄이었고 대구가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오늘은 그 빚을 조금 갚는 밤입니다. 진심이 실린 그의 목소리는 천장 트러스를 타고 번개처럼 번져나가 객석의 눈시울을 적셨다. 콘서트가 끝나고 그는 친어머니를 무대 위로 부르지 않았다.
대신 소속사 매니저가 조용히 그녀를 백스테이지로 안내했다. 문이 닫히기 직전 떨리는 수도꼭지처럼 경빈아 라며 새어나온 어머니의 목소리. 그리고 그들의 재회의 첫마디는 미안하다도 사랑한다도 아니었다. 단두대 위 사형수처럼 긴장을 삼키던 두 사람의 입에서 동시에 터져나온 경이로운 탄식. 다음 날 대한민국은 이 기적 같은 이야기로 들썩였다. 전국 일간지는 무대 위 멈춘 20초, 22년을 뒤집다라는 헤드라인으로 일면을 채웠다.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는 김용빈 친모, 눈물 콘서트가 점령했고 그의 앨범 판매량은 단 하루 만에 78%가 폭증했다. SNS 팔로워는 20만 명 가까이 늘었으며 광고계의 러브콜이 쇄도했다. 하지만 대중을 가장 열광시킨 것은 그의 선택이었다. 그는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통해 김용빈 패밀리펀드 설립을 발표하며 부모와 떨어져 지내는 청소년들을 돕겠다고 선언했다. 그의 진심에 감동한 팬들의 기부금이 폭주하며 목표액 1억 원은 6시간 만에 3배를 돌파했다. 그리고 그는 다가올 전국 투어의 모든 공연장 VIP석 맨 앞줄 가운데 한 좌석에 Reserved for Mom이라는 작은 명패를 달아둘 것이라고 밝혔다. 그 자리는 어머니가 오시든 안 오시든 늘 비워둘 겁니다. 그 빈자리마저 제 노래의 일부니까요. 언론이 붙여준 트로트계의 리얼 드라마라는 수식어는 결코 과장이 아니었다. 그날 대구 엑스코에서 울려 퍼진 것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었다. 그것은 혈연의 공명이었고 세월이 쌓아 올린 화음이었으며 관객이 합창으로 완성한 거대한 떨림이었다. 누군가는 이렇게 적었다. 내가 본 공연 중 가장 큰 소리는 침묵이었다 라고. 마이크가 꺼진 20초 동안 객석을 타고 흐른 전율, 그것이야말로 김용빈이 그토록 노래로 증명하려던 진심 그 자체였다. 이 이야기는 이제 전설이 되어 대한민국 가요사에 영원히 기록될 것이다.